저희 오늘 근데 뭐 하는 거예요?
이제 저도 평소에 밀크어트로 몸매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저만의 특별 이제 레시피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 오, 잘하시는데요? <gasps> 와, 여기는 일단은 데코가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먹어볼게요. 설탕 넣으신 거 아니시죠?
저희 선생님 가르쳐 주신 대로.
<laughs> 왜 갑자기 저를 탓하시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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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근데 뭐 하는 거예요?
우유 요리 쿠킹 클래스 진행할 거고요. Special guest가 오셔서 여러분들께 우유 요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누구?
최 셰프님?
백 선생님?
백 선생님은 아닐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비싸거든. <laughs> 나? 내가? 오지마. 오! 오지마. 오! 오지마. 오!
대박!
오! 오! 어떡하세요? 야, 여기 있으시래요. 예, 일로 와요. 예, 예. 오, 제 옆에 있어도 작아 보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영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이제 저도 평소에 밀크어트로 몸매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저만의 특별 이제 레시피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재료가 준비되어 있는데 뭘 것 같으세요?
카레.
누가 봐도 카레 같아요. 예.
이제 카레에는 염증에도 도움이 되고 이제 항암 효과도 주는 강황가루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유랑 같이 먹게 되면 이제 우유가 체내 흡수를 도와줘서 굉장히 궁합이 잘 맞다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디저트로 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가지고 왔는데 너무 간단하고 이거는 뭐 운동 전에도 먹어도 되고 또 후에도 먹어도 되고 블루베리 스무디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오늘 특별히 그냥 하면 재미없으니까 팀 대결로 가야지 다들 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선물도 있을 거예요. 네.
사인 CD. 아, 죄송합니다. CD는 뭐야? 네, 죄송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일단 4등부터 같이 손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밀크 시그널.
저희는 밀크 히어로입니다.
1등을 하겠다는 강한 의지.
우유빛깔 팽이.
<laughs>
네.
하나, 둘, 셋. KBS.
오늘 이제 저희가 1등을 이제 선정하는 기준은 일단은 당연히 제가 맛을 볼 거예요. 또 얼마나 이쁘게 또 데코했는지 데코 점수도 들어갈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 얼마나 꼼냥꼼냥한지.
아, 꼼냥꼼냥 점수. 아.
쉽지 않다.
자, 그럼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이제 단계당 제가 이렇게 하나 보여드리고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 모든 재료는 제가 정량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야채를 먼저 썰어볼게요. 이렇게. 여기서 가장 좋은 팁은 일반 카레보다 좀 작게 썰어야 돼요. 양념이 잘 배기기 때문에 쪽파는 작게 썰어줄게요. 평소에도 카레 많이 만들어 드시나요?
카레는 3분 카레를 많이.
인스턴트가 다이어트에 안 좋잖아요.
<clears throat> 네.
야채를 네, 다져주시면 됩니다. 아, 궁금하네요.
네.
옆팀 컨닝하면 안 돼요?
아, 네, 그럼요.
<laughs>
약간 이렇게 써는 거죠? 얇게 썰까요?
예, 근데 상관없어요.
아, 저는 가리는 거 없어가지고.
저도. 여기 있는 건 다 먹을 수 있는 거죠.
감자는 제가 돌리겠습니다.
네.
오, 오, 잘하시는데요?
많이 답답하셨어요?
아, 아니요.
오, 대박. 오, 완전 얇게 썬다. 오, 대박. 거미줄 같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알배기.
오, 오, 진짜 잘하신다.
이 칼이 큰데도 이 단점을 극복하고 하는 이 모습 플러스 주셔야 됩니다.
와, 알겠습니다. 와, 진짜, 진짜.
네. 한번 해보실래요?
근데 얇게 썰 자신이 없는데? 만만한 당근을 한번 해볼게요.
야, 당근이 좋은 거야? 잘 썬 거야? 요리 처음 맞아요?
처음 봤잖아요, 지금.
그렇지. 아, 좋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손 조심하고, 손 조심하고. 손 조심하고. 그건 눕혀놓고. 그렇지.
근데 눈이 맵다.
하나 더 해야 된다. 지금 이제 4주차.
진짜요?
반 정도 지났습니다.
그래서 많이 감량되었나요?
감량된 분들도 있고 안 된 분들도 있고.
아, 얼마나?
저는 지금
눈물이 난다.
여러분 이제 그 다음 단계인 저희 야채를 볶는데요. 일단 식용유를 취향껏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일단은 기본 레시피인 양파랑 이 다진 고기를 같이 볶아줄 거예요. 여러분 저는 고기는 다 익었고 야채가 80% 정도 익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 고춧가루와 후추를 그 다음 넣을 거예요. 각자의 양에 맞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이 강황가루, 우유를 넣고 이제 걸쭉할 때까지 잘 저어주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같이 할게요.
약간 매콤하게 할 거면 별로 매콤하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도 우유를.
넣을까요?
네.
두두두두두.
오.
일단 조금 넣고 난 다음에 상황 볼까요?
네. 상황 친구들.
지금이야?
네.
오, 여긴 좀 다른데요? 이거 왜 그러지?
사천식 약간 매콤하게.
사천식? 오.
조금 매콤한 거 좋아하지 않으세요?
나 매운 거 엄청 좋아해요.
이거 다 넣을까요?
다 넣어버려야지.
매콤한 거.
불 세게 할까?
근데 어디까지나 약간 제가 맛보고 결정하시는 거 알죠?
둘 다 매운 걸 아, 네, 선생님. 저희는 이제 그 상품도 상품인데 일단 오랜만에 맛있는 걸 먹는 거라 저희가 맛있게 먹고 싶어서.
네. 네. 아, 1등을 안 해도 된다.
저희가 맛있게 먹고 싶어서.
오, 알겠습니다. 어떻게 다 거의 다 돼가시나요?
네,
돼가시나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들이 데코할 동안 아까 말씀드렸던 그 블루베리 스무디를 만들고 있을게요. 데코하고 계세요. 넹. <laughs> 오늘 여기에 저희가 온 이유가 있었잖아요.
네.
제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시식을 해보고 1등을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약간 제 취향 저격이에요. 너무 귀여워. 하트. 여러분 너무 귀엽죠? 먹어볼게요. 어떻게. 설탕 넣으신 거 아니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굉장히 단데요?
달다고요?
네.
저희 선생님 가르쳐주신 대로.
<laughs> 왜 갑자기 저를 탓하시죠? 일단 다른 분들 다 먹고 올게요. 그 카레 덮밥 느낌으로 여기 만드셨네요. 덮밥. 아, 그러면 얘가 부먹, 얘가 찍먹 느낌으로.
저희는 다른 분들과 조금 다르게 야채를 먼저 볶고 그다음에 고기를 넣었거든요. 그 이유는 고기의 식감을 좀 더 풍성하기 위해서 고기를 맨 나중에 볶았어요.
아, 근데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 고기가 조금 더 다른 팀보다 좀 더 씹히고 사는 느낌?
저희는 선생님 시키신 대로 하겠습니다.
<gasps> 와, 여기는 일단은 데코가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봐봐요. 아니, 거의 이거는 진짜 작품인데요?
카레를 맛보고 놀란 마음을 표현했어요.
네. <gasps> 와, 그럼 제가 이렇게 먹고 이 표정을 혹시 지어야 되는 건가요?
네네네네.
이걸 드시면 이 표정이 나오실 겁니다. 아마 맛있어가지고. 예.
솔직히 말해주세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확실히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데코 점수는 아주 유력한 것 같아요. 여기는 좀 컨셉이 확실히 다른데요?
네. 네.
근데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또 스토리텔링 시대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laughs> 저희는 강황마을을 한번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오, 오, 오,
강한 거야.
그 강황마을에 가면은 이제 숲도 있고 이제 나무도 있고 연못도 있어요.
네. 네.
좋은 자연환경에서 오리도 이제 떠다니고 있고.
아, 이게 오리인가요?
네, 맞습니다.
오.
<laughs> 미니멀리즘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큐레이터의 설명이 필요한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아, 진짜요? 와. 네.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좀 더 그 야채 그 볶음 맛이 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다른 팀보다 야채를 오래 볶아서 그런지 그 향이 있잖아요. 맛있는데요? 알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어렵다.
감사합니다.
어떡해. 그러면 제가 이게 쉬운 결정이 아니라서 고민을 해볼 테니까 그동안 여러분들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블루베리 스무디예요.
네.
드시고 계시면 제가 고민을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여러분 잘 드셨나요?
네.
네. 아, 제가 진짜 너무너무 뽑기가 어려웠는데 두 팀 중에 진짜 고민이 됐어요. 고민됐던 팀은 스토리텔링을 너무 잘해주신 우유빛깔 팽이, 그 다음에 여기 밀크 시그널 팀이 너무 고민됐어요.
예.
그래서 고민됐지만 아쉽게도 1등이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네. 네, 아, 근데 다들 진짜 너무 잘해주셨고, 네. 선물 상금으로 밀크어트 챌린지를 하시는데 버찌를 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준비한 게 있어요. 네.
사인 CD.
아니, CD 없어요. 제 마음? 제 마음?
버찌 필요 없어요. 예, 요거 가자. 요거 받겠습니다. 끝! 끝! 예, 끝!
저는 버찌 필요해요.
끝! 끝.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남은 기간이 4주 정도 남았다고 들었는데 조금만 더 힘내시고 꼭 진짜 성공하시고 네, 앞으로 집에서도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